네, MBA 진학을 위한 꿀팁 다음으로는 국내로 가야 하나요? 해외로 가야 하나요? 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해외 엠비에이를 추천하는 경우는요, 내가 해외에 한번 꼭 살아보고 싶었어 라거나 나는 나중에라도 꼭 해외에 잡을 찾아서 해외에서 살 거야 라는 분들한테는 해외 MBA 진학을 추천드립니다. 해외 MBA 진학의 단점은 아무래도 해외 살아야 되니까 별도로 거주하는 데 비용이 들고, 영어가 좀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은 영어가 배리어가 될 수도 있고, 그 사회에 속할 때 내가 minority로 살아야 된다는 점에 단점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장점은 글로벌 환경에서 사람들과 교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시야를 확장할 수 있는 범위 자체가 국내 엠비에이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리고 나중에 잡을 찾을 때 해외 어디서든 잡을 찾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해외에 살고 싶다라는 니즈가 전혀 없으신 분이라면 국내 엠비에이도 충분히 좋습니다. 국내 엠비에이의 장점은 해외와 다르게 별도로 거주하기 위한 비용이 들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영어의 부담을 느끼지 않아도 된다는 것, 실질적으로 한국에서 협업이 가능한 사람들과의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 있다는 것인 것 같습니다. 제 주변 동료분들의 사례를 좀 공유를 드리면요. 국내에서 학부를 졸업하시고 일반 기업에 입사하셔서 삼 년 정도 연차를 쌓은 다음에 국내 MBA, 카이스트 경영전문대학원으로 엠비에이를 다녀오신 다음에 컨설팅 펌으로 입사하신 케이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분은 MBA 동기분들을 통해서 컨설팅 펌에 이직할 때도 도움을 받으시고 컨설팅 펌에 입사해서 영업활동을 할 때도 네트워크를 통해서 실질적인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으셨어요. 이런 경우에는 국내 엠비에이도 충분히 효과가 있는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국내로 엠비에이를 가느냐 해외로 엠비에이를 가느냐 보다 더 중요한 거는 내가 엠비에이에 갈 거야 라고 마음을 먹고 나서 실제로 도전을 해보느냐 아니면 안 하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엠비에이를 떠나서도 우리가 삶에서 하게 되는 많은 결정 중에 도전을 해볼까 마음을 먹고 나서 실제로 해보는지 아니면 결국에 아무것도 안 하는지는 사실 저는 하늘과 땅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MBA 진학에 조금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만약에 진짜 마음을 먹으셨다면 꼭 도전까지 해보시고 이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층 더 성장하실 수 있는 기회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MBA 진학을 위한 꿀팁 영상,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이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로 제가 엠비에이를 준비하면서 어떤 단계들을 겪었는지, 각 단계별로 어떤 준비를 했는지 저의 지원 후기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이나 컨설턴트였습니다.